오늘 우리 달성군 서명대 여기 지하철 2호선 종점 문양역에서 펼쳐진다 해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몇 번 참여하고 싶었는데 저하고 시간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한 번도 동참을 못 했는데 오늘 여기에 이성우 최고위원도 계시네요. 예, 동참하고자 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언니. 천국맘마님. 안녕하세요.
예, 왔어요.
일찍부터 부지런하신 천국맘마님도 오셨고, 안녕하세요.
아유, 뭐 들고 오셨어? 윤인어 TV죠? 예.
당신가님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예쁜 순금이 또 크리스마스 옷도 예쁜 거 입었네.
아유, 예쁜 게 입었네.
네.
<laughs> 진짜 이쁘다.
여기 문양역 제가 오늘 처음 와봤는데요. 주변 경관이 너무 아름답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대구 살면서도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조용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 여기 우리 현수막 잘 걸려 있습니다. 대구 살면서도 여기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오늘 오니까 너무 좋네요. 날씨도 그다지 춥지도 않고 오늘 잘 온 것 같아요. 지금 시간 한두 시간밖에 안 지났는데도 생각외로 어르신들이 서명도 많이 해주시고 많이 호응을 해주시네요. 우리 항상 열심히 하시는 우리 여기 애국 동지 언니들 여기 계시네요. 천국만만이 진짜 <laughs> 너무 열심히 하세요. 저 덩치엔 때로는 귀엽고 그죠? 진짜 아침부터 일찍 요즘 서명대마다 다 다니시고 시장 안에 뭐 골목골목 다 들어가셔서 또 홍보도 하시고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문양역 서명대 처음인데 오늘 호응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서명대 두 곳 펼쳐놨는데 저쪽도 그렇고, 예, 이쪽도 그렇고. 우리 북구의 정춘원 위원장님하고 이상분 사무국장님도 오셨습니다. 우리 우홍정님, 북구의 맥가이버 우홍정님도 오늘 여기 동참하고자 오셨네요. 순금이 그랜저 완성됐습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 순금이는 하도 순하고 하니까 모든 사람한테 귀여움을 독차지하고 있어요. 낯을 안 가리고 오늘도 여기서 인기가 많습니다. 순금이하고 이 그랜저 <laughs> 밀고 우리 애국 강아지입니다.
자, 우리가 그냥 죽긴 아까워서 못 죽습니다. 나라 구하고 뜨고 있습니다.
저 자리에 혼자 있어요.
서명대 아무래도 대박 날 것 같습니다. 문양역 오늘 아주 활발합니다. 지금 책임당원 많이 받았어요. 벌써. 책임당원 벌써 13명인가?
예, 이제 예.
이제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이 진짜 어떤 당인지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문재인하고 그렇습니다.
저 우파의 탈을 쓰고 있는 가짜 보수 저것들이 워낙 못하니까 지금 일반 국민들까지 분노를 느끼시고 우리 공화당에 지금 많이 힘을 실어주시고 계세요.
예. 문재인하고 끌었어요. 아버지, 이래 우리 상인에 서비스는데 이게 거짓말이면 우리는 벌써 잡혀 구청에 갔다 아닙니까, 맞지?
천군만마님 진짜 활약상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또 어르신들 무조건 뭉치라 뭉치라 하는 사람들한테 일일이 조곤조곤 설명 잘 해주시고 계십니다.
거짓말이 아닙니까? 이래 거예요.
천군만마님 지금 요즘 활약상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어르신들도 이해를 하시네요. 오늘 여기 문양역에 1팀 맞네.
아유, 우리 약속도 안 했는데, 그죠?
예, 2팀 지금 두 테이블 서명대 하고 있는데 지금 2팀이 아주 활발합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이제 비가 막 오고 있습니다.
투투 하자.
그래도 오늘 성과도 좋고 해가 전부 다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뭐 이야기. 아, 이제 이쪽에서 한번 하자. 저 아까 했으니까.
아, 예, 예. <laughs> 비가 와서 좀 일찍 마칠 것 같습니다. 아, 비도 지금 비가 이제 제법 내리고 있는데 오늘 성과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 문양역에서 오늘 서명대 대박입니다.
1번이 98,
일반 98 책임
책임 30.
네
자, 이렇게 발표하세요.
서명.
자, 예, 적읍시다.
책임당원 30, 예, 우리 저거 요 발표를 하십니다. 우리 정원식 단장님, 달성의 정원식 단장님 발표를 하십니다.
예. 오늘 서명대 활동을 발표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2002년도 그러니까 12월 27일, 예? 오늘 휴일인데 오늘 참 정말 우리 당원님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서명이 440명,
440명.
440명, 일반 당원이 98명, 예, 책임 당원이 30명.
와, 와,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문양역에서 서명대 성과 너무 좋습니다. 대구가 아무래도 변화가 아주 좋은 쪽으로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짐이 좋아요. 앞으로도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하면서 예, 오늘 끝내겠습니다.